서늘해졌죠? 좋죠. 그래도 살기는 <clears throat> 좋은데 또 한 해가 다 지나가 버리고 말았습니다. 오늘 이 전도서 제가 이미 그 원고를 다음 주일까지를 여러분에게 다 전달을 해서 오늘 이 전도서가 무슨 얘기를 우리에게 묻고 있는지 그 답이 무엇인지 이미 원고에 제가 다 보냈죠. 뭐 읽으신 분도 계시고 안 읽으신 분도 계시겠지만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BC 15세기, 그러니까 예수님이 태어나기 1500년 전에 아브라함과 함께 갈대아 우르를 출발하기 시작을 했어요. 그때 이 사람들의 사고, 인생의 개념은 무엇인가 하면 하나님하고 한 약속은 늘 하나님이 지켜주신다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무슨 약속을 했는가 하면 내가 일러준 말을 잘 지키면 뭘 주고? 복을 주고, 그 다음에 내가 일러준 대로 잘 하지 않으면 복을 안 주고 벌을 주겠다, 화를 주겠다. 그게 약속이었죠. 그 약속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BC 15세기부터 지속적으로 살아왔던 이들의 윤리였고 도덕이었고 사회 가치였어요. 근데 이제 1500년을 쭉 살아오는 동안에 1300년 15세기에서부터 쭉 살아오는 동안에 그게 늘 그들에게 있어서 기준이었는데 지금 이 전도서가 쓰여지는 때는 BC 2세기거든요. 예수님이 오시기 얼마 전이란 말이죠. 이 2세기쯤에 이 코엘렛이라고 하는 전도자가 가만히 인생을 보니까 한 명 한 명의 인생은 그냥 뭐 허태수의 인생 80을 딱 잘라놓고 봤을 때에는 아, 저 사람이 뭔가 성실하고 잘했을 땐 복을 받고 그렇지 않았을 땐 하나님께 벌을 받았구나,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아, 이거를 한 1000년 동안, 1000년은 뭐 빼고선 한 100년 정도만 이렇게 쭉 전체 허태수도 보고 이 사람도 보고 저 사람도 보고 이걸 길게 시간을 길게 하고 보니까 가만히 보니까 꼭 잘해서만 복을 받는 것도 아니고 꼭 못해서만 어려움이 생기는 것도 아니야. 어떻습니까, 여러분? 나를 개별적 단위로 이렇게 내 인생을 딱 잘라놓고 봤을 때에는 뭐 복도 있고 화도 있는 것 같은데 이걸 다 섞어 뭐 3,500만을 섞던지 그 다음에 아니면 뭐 중국 인구까지 해서 한 15억을 섞던지, 그래서 이거를 또 10년 단위로 하지 말고 한 200년을 탁 퉁쳐갖고선 쫙 보니까 그러면 그 안에서 잘된 사람들은 다 하나님의 계명을 잘 지킨 사람들이 아니면 아주 개망난이도 있어.
그 다음에 이 2세기 1300년이 지난 이 전도서를 쓰기 직전에 이제 코헬렛 전도자가 가만히 보니까, 야, 인생이라는 게 이거 잘 되고 못 되는 거? 올해는 올이라고 이 시간이라고 하는 거는 지나가면 내년에 또 오고 또 오고 또 오고 그러는데 계속 시간이 가는데 나라고 하는 존재가 여기서 태어나갖고 한 80년 반짝 살다가 딱 죽으면 전 사람도 기억하지 않고 여기 나오잖아요. 이전 세대들이 기억됨이 없으니 장차 세대에도 그 세대들과 함께 기억됨이 없으리라. 여러분, <clears throat> 올 봄에 우리 교우 중에 돌아가신 분 누구요? 기억되세요? 가물가물하지? 아이, 가물가물하죠? 아니, 누구가 돌아가셨을 거 아니야, 교인 중에서. 그러면 전은순 장로님 돌아가신 게 몇 년 됐어요? 그럼 한 50년 지나가면 누구 하나 기억하는 사람이 있을까? 왜 우리도 다 죽고 전 세대도 기억 안 하고 후세대도 기억을 안 해. 그냥 그 흘러가는 시간에 잡혀서 먹혀갖고서는 사라져 버렸어. 그런데 시간은 계속 오고 또 오고 오고 또 오고. 그래요, 안 그래요? 그러면 인생의 영원이라는 게 뭔가, 지금 이걸 묻는 거예요. 가만히 보니까 무슨 뭐 우리가 잘하면은 복을 주고, 복을 주려면 그 하나님이 여러분 하늘에서 줘야 돼? 아니면 이 땅으로 오셔야 돼? 우리가 여러분 여기서 복을 받는다는 것은 이 땅에서 해결되는 것들이잖아요. 그럼 이 땅에 하나님이 계셔야 돼, 안 계셔야 돼? 계셔야 돼. 그런데 이 뭐 1년 지나고 2년 지나고 100년 지나고 200년 지나고 500년 지나고 1000년 지나고 가만히 보니까 하나님은 땅에 있는 것 같아? 아니면 어디 있는 것 같아? 하늘에 있는 것 같아. 땅에서는 뭔가면은 뭐 개미, 매미, 태수 이런 것만 기억하다가 죽고 또 이러는 것 같단 말이에요. 그럼 인간이란 뭔가, 인간이란 이 살아있는 생애 동안에 어떤 자취를 남겨야 되는가? 지금 그 질문을 이 전도자가 하고 있는 거예요. 허무하다는 얘기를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사진 보여주세요. 저거 뭔가 하면은 <clears throat> 1999년에 예배당 짓고 예배당 옆에 있었던 은행나무 둥치예요. 저게. 저 짝에 지금 아직도 있는데 그 이후에 제가 돌을 올려놔갖고 좀 덜 썩었는데, 야, 2000년은 저 나무를 살려놨었고 2001년 되어갖고 집 옆에 나무가 있는 게 좀 상서롭지 않다고들 그러셨고, 저게 자꾸 이렇게 뿌리가 이 주택 쪽으로 오면서 쿵쿵 소리가 이 밤에 나요. 그래서 저거를 베었어. 그러니 저기 벌써 20년이 넘은 거잖아요. 그래도 저렇게 자취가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근데 우리 20년 죽은 다음에 지나가면 누가 기억이라도 해? 아니면 무슨 자취가 있을까? 인생 뭐예요, 이거? 뭐 옳으니 그러니 잘난 소리 떠들고 어쩌고 뭐 이렇게 하고 뭐 훌륭하니 뭐 됐니 안 됐니 이렇게 해봐도 20년 지나가면 저렇게 됐잖아. 그래도 저 친구는 그 시간에 안 잡혀 먹으려고 저렇게 애를 써서 지금 아직도 흔적이 좀 있어요, 없어요? 우리는요, 시간이 와갖고서는 내 목줄 조르고 팍 잡아먹으면 1년 이내에 다 소멸되고 2년 지나가면 벌써 가물가물이야. 여러분, 지구의 나이가 다시 말하면 이 우주가 굴러가는 이 시간이, 우리가 이 지구가 앞으로 몇 년이나 더 갈 것 같아요? 대충 1억 5천만 년은 간대잖아, 앞으로. 그러면 1억 5천만 년 지나가면 그 안에 그 1억 5천만 년이라는 장구한 시간의 흐름에 잡혀먹은 인간은 얼마나 될까? 어마어마하지. 새카만 개미처럼. 이런 시간 속에 살아가는 이 단시간으로 살아가는 이 생명체가, 그러면 우리는 어떤 흔적을 어떻게 이 영원이라고 하는 자연의 순환과 시간의 영원성에 어떻게 우리가 함께 동조해서 나도 영원한 존재가 될 수 있을까? 그게 여러분 이 전도서의 물음이에요. 이 전도서가 이렇게 딱 물었는데 여러분 이제 전도서 뒤에 누가 등장하는가 하면 예수가 짠 하고 등장하잖아요. 그래서 그 양반이 딱 두 개 던지잖아요. 이렇게 살아가면 너도 잡혀먹지 않고 영원하다. 다시 하나 또 다시 그림 보여주세요. <clears throat> 어때요 저거? 멋있어요? 예뻐요? 저거 170년 된 느티나무로 만든 호족반이에요. 이 사진으로 봐도 참 예쁘지만은 저 안에 저 무늬 보면은요, 야, 어떻게 제가 저걸 볼 때마다 제가 좀 자주 요즘에 말하는, 좀 이따가도 말씀드릴 텐데, 지금 77살 되신 그 한림대 고전문학 선생 하시다가 은퇴하시고선 그 이후부터 목공을 배워서 저는 목공실을 하는데 그 양반이 만드신 거예요. 그래서 저게 어디가 있는가 하면 지금 스위스가 있어요. 근데 제가 저 받아갖고서는 저 위에 그 160년, 70년 됐다는 저 무늬를 볼 때마다, 야, 얘는 그냥 시간에 잡혀먹인 게 아니고 자기 내면으로 뭘 그렸구나. 무늬를 그렸구나. 흔적을 저렇게 남긴 거예요. 여러분, 저도 마찬가지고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뭐 뻔하게 뭐 사노라 그러지만 결국은요, 시간이, 세월이 우리를 어떻게? 우리가 여러분 무슨 뭐 이렇게 비싼 거 먹고 이렇게 지내지만은 결국은요, 그래 봤자 시간이 우리를 잡아 먹어요. 먹혀요. 안 그럴 수 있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지난주 목요일 날, 수요일 날 여러분 뭐 대충 보셔서 아시지만은 풀문이라 해서 달이 컸잖아요. 지구와 달 사이의 거리가 38만 4,400km란 메타인데 이렇게 지금 이게 달과 지구 사이가, 근데 이 달이 이렇게 공전을 뭔가면 이렇게 타원형으로 돌아요. 그래서 이렇게 돌 때는 멀어지고 이렇게 돌 때는 가까워지거든요. 이렇게. 그래서 그 수요일이 가까워지는 때라서 2만 킬로가 지구 안쪽으로 들어와요. 이렇게 가까워지는 거예요. 그래서 크게 보이는 거야. 제가 옛날에도 말씀드렸지만 <clears throat> 이 달의 중력 때문에 밀물 썰물도 있는 거고, 그 다음에 또 그 여자분들 그 달거리도 있는 거 아니에요? 그 달의 중력 때문에 생기는 거예요. 만약에 하나님이 38만 4천 킬로미터에다가 달을 갖다 놓지 않고 한 20만 킬로에 가까이 갖다 놨으면 보름에 한 번씩 하셨을 거야. 환장하지. 이거 달의 중력 때문에 그런 거야. 아, 그건 각설하고. 그래서 이제 그게 달이 이렇게 가까워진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저 호적반 만들어 주신 저 양반이 저 양반하고 저하고 띠동갑이거든. 77살. 전화를 하신 거야. 목사님, 14년 있다가 다시 달이 가까워진다는데 14년 지나면 내가 땅에 있을까 하늘에 있을까?
그래서 제가 장담할 수는 없지만은 뭐 하늘에 있기가 8알이지. 그죠? 아니 77이신데 14년 있으면 하늘에 있기가 3알이야 8알이야? 8알이지. 그랬더니 그걸 보러 가시자는 거야. 그 태룡산에 올라가서 뭐 민 목사님도 가고 뭐 박 목사님도 가고 몇 사람 같이 올라갔지만 그 양반 보면서 그렇게 환호성을 지르고 이제 일생의 마지막 보는 거야 그게. 그 양반이 그렇게 오도방정을 떠니까 나도 괜히 14년 뒤에 나는 그러면 볼 수 있을까? 오늘 이 <clears throat> 전도서의 이야기는 우주는 자연은 시간은 영원하고 인간은 이렇게 짧으니 인간이 이러고 저러고 해봤자 그 시간에 잡혀먹어서 소멸되고 옳은 것도 그런 것도 뭐 이 모양이니 어떻게 우리가 이 BC 2세기에 이 시점에 새로운 이해를 통하여서 이 영원에 파묻히지 않고 영원과 함께 할 수 있을까? 이걸 질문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 5장에도 보면 이렇게 말해요. 너는 하나님 앞에서 함부로 입을 열지 말며 급한 마음으로 말을 내지 말라. 하나님은 하늘에 계시고 너는 땅에 있음이니라. 예전에는 이런 사고를 안 가졌어요. 늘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한다 그랬는데 지금 이쯤에서는 뭔가 하면 이걸 전체를 보니까 하늘은 여전히 어디에 있어? 아니 하나님이 땅에 계셨으면 내가 죽어서 기억도 없이 사라져야 돼? 아니면 계속 기억이 나야 돼? 기억이 안 나. 근데 여러분, 내가 그런저런 거 하다가 이게 <clears throat> 나는 그러면 이 영원한 그 우주의 흐름에 남겨놓은 흔적이 뭔가, 뭐 저런 문이 없잖아요. 그렇다고 뭐 저를 깎아서 깎으면 저런 호족반이 되겠어요? 그래서 이런 거 저런 거 찾다 보니까 옛날에 이제 무수히 많은 노트가 있잖아요. 노트 중에 하나가 있는 거야. 그래서 제가 오늘 쓱 뺐어요. 이게 언제 했는지 모르지만 그 유성윤 장로님이 사준 전동 타자기로 쳤던 건데 이런 내용이 나와요. 제가 이걸 딱 보면서 아, 그 교우가 딱 생각이 나는 거야. 목사님, 이제 기적이 일어나겠지요? 그럼요. 하나님은 늘 막다른 골목에서 우리를 기다리고 계시지요.
나는 집사님께 그렇게 대답했었다. 그때는 집사님이 말하는 기적이 유방암에서 고침을 받는다는 것으로 생각을 했었다. 그때 그녀는 이미 숨쉬는 것이나 몸을 움직이는 것이 전혀 자유롭지 않았었다. 거의 생명이 꺼져가는 상태였다. 그리고 얼마 후 집사님은 하늘로 가셨다. 이게 누군가 하면은 여기 요 극동아파트 옆에 그 <clears throat> KT 있는 KT 앞에 그 사택이 하나 있어요. KT 사택이. 거기 정태복이라는 분이 사셨는데 그 부인이 최집사야. 딸은 은영이고. 근데 교회 나오자마자 이 양반이 암에 걸려갖고서는 곧 돌아가시게 됐는데 제가 심방을 갔더니 날 보고 기적이 일어나겠지요 그러는 거예요. 근데 내가 보기에는 안 일어날 것 같아. 그래도 뭐 목사가 기적 안 일어나요 이렇게 말할 수는 없잖아요. 근데 이 양반이 말하는 그 기적이라는 게 내가 이렇게 내 이 유방암이, 안송영 권사님 기억나요? 안 나? 거봐, 안 나잖아. 나는 사람이 없잖아. 그러니까 뭐 잘난 척 해봤자 여러분 기억도 안 나는 존재들이니까 그냥 입 닫고 그런 줄 알았어요. 그래서 아, 그럼요, 하나님은 마지막에 우리에게 자비를 베푸신다. 그래도 뭐 목사가 안 된다고는 할 수 없고 뭐라고 그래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대답을 했어요. 알면서도 살 가망이 없는 줄 알면서도 이제 기적이 일어난다고 하던 집사님의 말을 이제야 알 것 같다. 본인이 못 사는 줄 알아. 그런데 기적이 일어날 거라고 나한테 말했던 그 뜻을 나는 그때는 몰랐어요. 그 양반을 장사 지내고 정태복 집사하고 그 은영이가 조그만 딸이었는데 저를 데리고 와서 무슨 얘기를 하는가 하면, 목사님, 최 집사에게 기적은 유방암이 낫는 게 기적이 아니고 자신이 드디어 하나님께로 가는 거, 그게 기적이었대. 야, 나 그날 목사 그만둘 뻔했어 진짜. 그게 얼마나 명징하면 여러분 제가 그분들의 이름을 딸까지 기억하고 있겠어요. 그래서 제가 이 맨 밑에다가 이렇게 적었어요. 죽음이 가장 큰 기적임을 깨닫게 해준 고 최순자 집사께 감사한다. 아니, 다른 것도 있는데 전도자는 오늘 이 전도서는 땅 위에 인간이 하는 일상의 사건들이 덧없는 일상의 그냥 거쳐가는 그 시간이라고 하면, 그와는 반대로 이런 인생의 시간을 씹어먹으며 무심하게 달려가는 영혼을 다만 바라볼 뿐 인생이 하는 게 아무것도 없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BC 1500년 전에 나올 때는요, 하나님의 이름이 야훼였어요. 근데 지금 이쯤 1300년이 지나고 보니까 하나님 그런 분 같지 않아. 뭐 잘난 사람에게도 어려운 일이 생길 때 있고 못난 사람에게도 좋은 일이 생길 때 있고, 그래서 이름을 바꿔요. 엘로힘이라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하나님과 인생의 관계를, 인생의 방식을 새롭게 리셋, 설정을 해야 된다는 게 오늘 이 전도서의 이야기예요. 그 새롭게 설정한 답 둘, 그거 다음 시간에 드리는 이야기인데 예수가 말씀하셨어요. 뭔가 하면은 심령이 가난하고 마음이 그러면 우주와 더불어 영원히 간다는 거예요. 예수가 가르친 게 그 두 개밖에 없어요. 안 읽으셨구나. 아이고, 내가 몇 사람한테만 보내는 게 너무 죄스러워서 다 단톡방에 짜고 읽었는데 안 읽은 척 하시는 거지. 설교를 은혜롭게 들으시려고 그러실 거야. 우주를 관통하는 한결같은 시간과 그 시간을 토막 쳐 겪는 인간의 체험, 이 사이에는 어떤 호응도 없습니다. 오히려 긴장관계죠. 인간이 경험하는 시간은 연속성이 없죠. 유한한 인간은 무한의 시간대에 참여하기보다는 충돌하죠. 인생의 일들에서 덧없이 토막나는 시간과 그에 대치해서 끝없이 흐르는 영원의 시간은 서로 어떻게 관계할 것인가? 내가 죽어도 여러분 내년 이맘때가 또 와요, 안 와요? 내년만 와요? 아니면 후년도 와요? 그 후년도 와요? 그 후년도 와요? 그럼 이게 뭐야, 나는? 나는 토막나서 여기서 사라지는데 오고 또 오고 오고 또 오고 이 시간하고 내가 관계를 어떻게 맺어야 되나? 어떻게 맺어야 되나? 이게 전도서입니다. 세상이 바뀌었으니 벌써 1300년이 지났으니 전통의 신앙을 업데이트, 하라는 변론서가 오늘 전도서지. 근데 여러분도 이런 생각을 안 하고 여기까지만 하면 인생 가만히 생각해 보면 허무해요, 안 허무해요? 그래서 우리가 그런 얘기 하잖아요. 아이고, 뭐 죽은 놈만 억울하지. 근데 안 죽고 살 방도가 있나? 어? 죽은 놈만 억울하지. 그러면 안 죽고 살 방도 있는 사람은 있어요? 다 죽는데. 따라하시죠. 한 사람이 저 항상 존재하는 영원에 남기는 흔적은 무엇이어야 할까? 쟤도 유한하잖아요. 그죠? 느티나무도 150년이었건 뭐 200년이었건. 그런데 유한한 인생, 그 생을 살면서 그래도 흔적을 끈질기게 남긴 거야, 안 남긴 거야? 남겼잖아요. 저도 사실 두려운 거야, 이게. 40년 목사 이렇게 하고서 딱 은퇴하잖아요. 그러면 3년이면 홀라당 까먹을 거야. 여러분들 다. 옛날 이야기지 뭐, 옛날 얘기. 제가 했던 무수한 이야기가 무슨 큰 교훈이 되겠습니까? 여러분, <clears throat> 이 영원한 시간의 반복 속에 토막쳐서 잡혀먹고 있는 나의 생애가 이 영원한 시간과 더불어서 어떻게 영원성을 가질 수 있을까? 그걸 답한 분이 누군가 하면 예수라는 거. 그래서 그 예수가 하셨던 답을 이미 제가 여러분에게 원고로 드렸다는 거, 그거 좀 기억하시고 한 번 더 읽고서 다음 주에 참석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